파이썬으로 만드는 AI 오델로 게임 14강 인공신경망으로 오델로 게임 제작. 이번 강의에서는 인공신경망 가중치 설정하기, 간단한 오델로 클라이언트, 점수판을 이용한 오델로 클라이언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신경망에서 가중치라는 것은 이 간선의 가중치 값이 정해지면 입력의 값하고 그 간선의 가중치 값을 곱해 가지고 그 합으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에 또 bias라는 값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간선의 가중치 값에 따라서 결국 신경망 모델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역전파에 의해서 학습이 간선의 가중치 값을 조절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신경망을 보시게 되면 입력값이 이렇게 주어지게 되면 이 입력값들하고 이 간선의 가중치 값을 서로 곱해 가지고 그걸 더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bias까지 더해 주시면 이 출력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 출력값은 활성화 함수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값으로 또 변경이 되겠죠. 가중치 설정 함수는 setWeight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이건 레이어에 있는 그 함수고요. 거기에 두 개의 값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웨이트의 값들이고 하나는 bias 값입니다. 웨이트에 있는 것은 가중치들의 값이고요. 이 가중치들의 값들은 결국 또 이렇게 리스트나 tuple과 같이 나열형 자료여야 합니다. 그리고 bias는 하나의 값입니다. 그래서 출력값을 bias 값만큼 증가를 시키게 됩니다. 자, 웨이트 값들은 여기 W1, W2, W3 이것에 대한 리스트 값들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bias 값은 이렇게 단순하게 하나의 실수 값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신경망 학습을 통하지 않더라도 이 신경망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오델로 게임은 돌을 놓았을 때 자신의 돌이 최대가 되는 곳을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구현 방법은 64개의 입력과 1개의 출력이 있는 단일 신경망을 구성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웨이트 값을 1.0으로 설정을 하도록 하고요. i번째 입력값은 오델로 보드에서 i번째 돌의 값으로 입력을 받는데요. 자신의 돌인 경우 입력을 1로, 그리고 상대방 돌인 경우 입력을 마이너스 1로, 그리고 비어있는 경우 입력을 0이 되도록 설정을 합니다. 그럼 결국 출력값은 자신의 돌의 개수 빼기 상대방 돌의 개수로 출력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출력값이 최대가 되는 상태를 우리가 선택을 하면 이 간단한 오델로 게임의 정책이 되겠습니다. Keras를 이용해서 구성을 할 거기 때문에 앞에 통신 모듈들은 이전에 우리가 랜덤으로 돌을 놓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생략할 거고요. 여기 NumPy하고 TensorFlow 그리고 Keras 요 세 개의 모듈을 더 추가해서 import를 해주셔야 합니다. 게임 클래스입니다. 게임 클래스에서 초기화 부분을 앞에 부분하고 다르게 했는데요. 그 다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build model을 해가지고 우리가 Keras 모델을 만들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build model이라는 함수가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build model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build model 할 때는 아주 간단한 형태의 단일 신경망이기 때문에 layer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layer는 출력 layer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출력값 1을 주게 되고, 그 다음에 input dimension은 64개가 됩니다. 우리가 게임 보드 상에 하나의 타일은 하나의 입력하고 매칭이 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타일은 첫 번째 입력, 두 번째 타일은 두 번째 입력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타일은 마지막 입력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입력이 그러면 총 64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입력값은 우리가 1, 0, 마이너스 1 해가지고 세 가지 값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값이 하나이기 때문에 단일 신경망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이어져 있는 우리 신경망 모델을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값이 64개고 출력값이 하나인 형태고요. 그 다음에 활성화 함수는 그냥 linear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그럼 왜 그러냐면 요 입력값의 weight를 그냥 곱한 값, 그걸 다 더하면 우리가 원하는 출력값이기 때문에 linear로 설정하시면 이 활성화 함수가 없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 다음에 설정한 모델 컴파일 할 때도 사실 요거는 그 loss 함수나 optimizer 뭐 이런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학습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 경우는 이미 이 weight가 설정된 상태에서 우리가 출력을 하는 거니까 loss나 optimizer를 설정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weight 값을 우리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eight 값은 이런 형태로 해서 뭐 현재 모델에서 내가 weight 값을 읽을 수도 있습니다. Get weight 이용하면 우리가 weight 값을 읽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weight 값을 쓰는 거니까 이것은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Weight 값을 일단 모두 다 1의 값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numpy에 ones 하면 이 해당되는 dimension에 맞게 전부 1의 값으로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64,1 해서 64개의 입력이 처리되도록, 그래서 그 값들은 전부 1로 설정되도록 그렇게 했고요. Bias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np0 해가지고 0의 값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set weight를 통해 가지고 weight 값하고 bias 값을 설정을 이렇게 해주시면 그러면 이 모델의 weight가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모두 다 1이고요. 그 다음에 bias 값은 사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거든요. 무조건 입력이 1인 상태에 여기에 연결된 게 bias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입력이 1이니까 이 bias 값이 그냥 더해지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액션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션 함수는 이와 같이 보드 값을 받아가지고 그 보드 값을 판단할 겁니다. 자, 일단 힌트에서 이번 턴에서 놓을 수 있는 자리들이 힌트에 들어있겠죠. 자, 힌트는 보드 값이 0인 경우입니다. 그러면 0인 경우에 내가 놓을 수 있으니까 그 0인 경우를 쭉 찾아봅니다. 그 다음 같은 판이 자주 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무작위 순위를 설정하기 위해서 랜덤의 shuffle 해가지고 힌트 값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우리가 힌트 값이 맨 처음 시작하게 되면 중앙에 흰 돌하고 검은 돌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경우에 흰 돌이 놓일 수 있는 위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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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네 군데입니다. 근데 이것을 그냥 그대로 하게 되면 처음에는 여기에 어느 곳에 놓든지 해당되는 출력값이 똑같을 겁니다. 똑같기 때문에 항상 같은 데에 같은 위치에 처음에 놓게 되거든요. 이러면 다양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일단 힌트 값들을 이와 같이 셔플을 했습니다. 셔플 하게 되면 랜덤하게 섞이니까 처음에 검사하는 게 어떤 거냐, 그것을 우리가 결정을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항상 정해진 위치가 아니라 랜덤한 위치에 놓을 수 있도록 한 부분입니다. 어차피 그 출력값이 똑같게 되기 때문에 이 네 개는 똑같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셔플을 통해 가지고 처음 있는 놓는 위치를 좀 달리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이 레퍼런스는 원래 여기에 있는 값이 0, 1, 2, 이 세 개의 값을 갖고 있죠. 0, 1, 2, 3, 네 개의 값을 갖고 있죠. 예, 그것들을 적절하게 비어 있는 경우는 0.0으로, 그 다음에 턴인 경우에는 1로, 그리고 상대편 턴인 경우는 마이너스 1로 바꿔줘서 그것을 처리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np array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0에서부터 63까지 이 보드의 모든 타일에 대해서, 자, 이건 보드의 모든 타일에 대해서 이 보드 값을 int로 변환을 했을 때 그때 ref 변환을 통해서 여기에 0이나 3인 경우는 0.0이 나오도록 하고 그 다음에 1인 경우, 이 1이 자기 턴인 경우에는 1.0, 그 다음에 상대편 턴인 경우는 마이너스 1.0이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힌트 중에서 최대값을 찾아야 되니까요. 예, 그때 최대값 max v, 예, 일단 마이너스 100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돌의 개수를 세는 경우에는 뭐 한쪽이 다 뒀다 해도 64개니까 마이너스 100이면 굉장히 최저값이 될 겁니다. 나올 수 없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100으로 해도 충분합니다. 예, 힌트들에 대해서 pre-run을 돌리고요. 예, pre-run을 돌리게 되면 NST에 이 pre-run을 돌렸을 때 상태가 나오니까 그 NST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에러가 나는 경우, 예, 그런 경우를 처리한 거고요. 그 다음에 model predict를 해가지고 실제로 내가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측을 해가지고 이 NST 값은 여기서 그 NumPy 형태가 돼 있는데 그걸 reshape 해가지고 이것을 1,64가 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때 00 해가지고 여기 V 값으로 받습니다. 그럼 V 값 받게 되면 출력값이 나오는데 만약에 V 값이 max V, max V보다 만약에 크다, 그럼 max V가 바뀌어야 되겠죠. 그러면 그때 max P 값은 이번에 힌트 H 값이 되고요. max NST는 다음 상태겠죠. 다음 상태는 NST가 되고요. 그 다음 max V 값은 V 값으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래서 요 for loop를 다 돌게 되면 내가 둘 수 있는 자리 중에서 최대값을 갖고 있는 max P와 max NST, max V 값을 얻게 될 겁니다. 그럼 그것을 이렇게 리턴을 하게 합니다. 자, 그러면 메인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 앞에 있는 부분은 이미 설명한 부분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드 내렸을 때 onBoard 해가지고 onBoard의 handler 함수를 호출해 가지고 결국 이 돌의 개수에 따라서 선택을 해가지고 놓게 되겠습니다. 점수판을 이용한 오델로 게임은 일단 구현 목표는 돌을 놓았을 때 자신의 돌들의 점수가 최대가 되는 곳을 선택을 합니다. 구현 방법은 앞에서 우리가 설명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64개 입력과 1개의 출력이 있는 단일 신경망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앞에 하고 다른 게 모든 weight 값은 점수판으로 설정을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입력은 앞에서 처리한 거와 똑같게 오델로 보드에서 i번째 돌의 값을 사용하는데 자신의 돌인 경우 1, 그렇지 않은 경우 상대편 돌인 경우 마이너스 1, 비어있는 경우 0이 되도록 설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내 돌에 대한 점수, 그러니까 자신의 돌에 대한 점수, 그리고 상대방 돌의 점수 해서 내 돌의 점수 빼기 상대방 돌의 점수로 출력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모델은 이것도 그냥 단순하게 weight 값을 설정해서 하는 방식이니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64 곱하기 1짜리, 64 곱하기 1짜리 단일 신경망을 구성하고요. 활성화 함수는 linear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현재 모델의 weight 값을 설정할 때 이 weight 값을 이렇게 점수판으로 설정합니다.
귀가 점수가 높고요. 그 다음에 귀 바로 전에 있는 여기 위치에는 점수가 제일 낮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여기다 두지 않도록, 그리고 가능하면 여기다 두도록 그렇게 설정한 weight 값입니다. 자, 이 weight 값을 W로 일단 만들고요. 이 W를 이용해 가지고 numpy array를 만들도록 합니다. 그래서 W 값을 이용해서 numpy array를 만들고요. 그걸 reshape 해가지고 64 곱하기 1짜리 형태의 numpy array를 만듭니다. Bias는 그냥 제로 형태 0의 값을 갖도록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set weight를 통해 가지고 weight하고 bias를 설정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델만 바꾸면 간단하게 내가 돌의 개수를 계산하던 것을 점수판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걸로 바꾸게 할 수가 있습니다.